자, 이천이십 학년도 일 년 동안 한국사 수업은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한국사가 원래 삼 단위 수업인데요. 어, 올해 이 학년 때 이 단위 수업을 하고 나머지 일 단위는 삼 학년 가서 수업을 합니다. 따라서 올해 이 학년 때 이 단위 수업을 일 반부터 십 반까지 어떻게 나가냐면, 먼저 일 단위는 최규동 선생님이 일 반부터 십 반까지 선사시대부터 삼국시대 그리고 고려시대까지 전근대사를 쭉 공부를 할 겁니다. 어, 고조선으로부터 시작되었던 우리 역사가 어떻게 해서 고구려와 백제와 신라로 변화되고 발전해가는지, 그들의 경쟁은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삼국 간의 통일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이것이 고려로 어떻게 계승되었으며 고려 귀족 사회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했는지를 공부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한 단위는 제가 가르칠 건데, 근현대사, 흥선대원군 이후에 우리가 개항을 하고 근대 문물을 맞이하면서 본격적으로 근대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과정에서 결국은 외세의 침략과 맞닥뜨리면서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가 되고 말죠. 이때 일본은 우리를 어떻게 식민지배했는지, 그리고 또한 동시에 우리는 일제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어떤 투쟁을 전개하였는지 공부해 볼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된 이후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고, 그 과정에서 숱한 독재자들이 민주주의를 짓밟는데도 우리의 국민들이 어떻게 해서 민주주의를 이 땅에 정착시키고 발전해 나왔는지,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찢어지게 가난했던 대한민국이 어떻게 오늘날과 같은 경제적인 풍요를 누리게 되었는지 각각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규동 선생님은 수업 시간을 이용하여 교과서를 가지고 수업을 쭉 나가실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영상 수업을 미리 시청하고 온 다음 수업 시간에는 간단하게 정리만 하고 대부분의 시간 동안 수행평가를 하게 될 거예요. 수행평가는 제가 나가는 근현대사를 주제로 한 수행평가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최규동 쌤이 어, 나가시는 전근대사를 주제로 한 수행평가도 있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공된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한다든지 혹은 조별 토론을 한다든지 아니면 보고서를 작성해서 낸다든지 모두 다 수업 시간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수행평가의 부담은 사실상 거의 없을 거예요. 다만 근현대사 수업의 경우 수업 양상을 미리 보지 않고 수업에 참여할 경우 수행평가에 차질이 생기거나 혹은 여러분들한테 불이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업 양상은 수업 전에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수행평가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평가 얘기가 나온 김에 어, 일 년 동안 한국사의 평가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개를 해드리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수행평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전체적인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중간고사 삼십, 기말고사 삼십, 그리고 수행평가 사십, 이렇게 전체 백 점의 기말 점수가 나가게 되어 있어요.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은 올해부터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모든 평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서논술형 평가를 하도록 어, 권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학교도 올해부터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서논술형 평가를 시행해야 되는데, 다행인 것은 한국사가 이 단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보다 좀 낮은 비율의 서논술형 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사에서는 어, 일 년 동안 오 퍼센트, 전체 백 중에 오 퍼센트 정도의 어, 서논술형 평가를 진행하게 될 거라는 거, 자세한 이야기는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수업 시간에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해마다 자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좋은 문제집이 무엇인가요? 어, 어느 출판사의 문제집이 좋냐면, 뭐 굳이 보자면 기출문제, 모의고사 기출문제가 제일 좋겠죠. 근데 최근에 기-, 한국사가 절대평가가 되면서 모의고사도 너무 쉬워져 가지고 우리 내신이랑 뭔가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볼 거면 한 적어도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그 이전에 어려웠던 시절에 한국사의 기출문제를 구해가지고 전국연합학력평가나 혹은 수능 모의평가 혹은 수능 문제를 구해서 풀어오면 한국사 내신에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별도의 문제집은 사실상 우리 내신 수준이랑 너무 안 맞아서 풀어볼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 질문, 한국사 학원을 꼭 다녀야 될까요? 음, 다닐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들이 어, 수능 기출문제, 그 다음에 우리 학교 기출문제 등을 꼼꼼히 풀어보다 보면 스스로 알게 되는 문제 유형과 그 다음에 출제 경향들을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걸로 충분해요. 본인 스스로 그 경향을 파악하지 못하면 학원 가서 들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세 번째 질문, 한국사 교과서에 나오는 사람 이름, 역사적인 사건 다 외워야 되나요? 어호, 역사는 어떤 과목이죠? 암기하는 과목인가요? 이해하는 과목인가요? 역사는 이해하는 과목이죠. 이해하고 분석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역사는 이해하고 분석하는 과목은 맞긴 맞는데요. 뭘 알아야 이해하고 뭘 알아야 분석하지. 세종대왕이 누군지도 모르고 정약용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임꺽정의 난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해하고 분석할 거예요? 자, 한국사가 중학교 때랑 달리 좀 까다로운 것은 중학교 때 뭐 모든 학교에서 그러진 않았겠지만 어, 적지 않은 학교에서 단순한 지식 암기만 가지고도 한국사를 풀 수 있었다면 이제 상황은 달라졌어요. 수업 시간에 배우는 웬만한 역사적 인물들과 역사적 사실들은 다 기본적으로 암기를 하시고, 그러한 역사적 인물과 사실들이 서로 어떤 상관관계를 갖는지, 인과관계를 갖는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차이점이 있는지를 제대로 이해를 해 두셔야 될 거예요. 그렇다고 무식하게 정말 다 외우지 마세요. 맥락을 보셔야죠. 맥락을 보다 보면 어떤 게 진짜 핵심 중요한 인물인지, 어떤 게 더 중요한 사건인지, 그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는 것, 그게 한국사 공부하는 중요한 요령이 될 거예요. 그런 거는 공부하다 보면 차츰차츰 알아나가게 될 거고, 수업 시간 중에서도 선생님들이 각각 설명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자, 한국사 수업에서 이제 설명을 다 했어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고 또 자주 묻는 질문이 하나 더 있었네요. 네 번째 자주 묻는 질문. 나중에 학교생활기록부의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어떻게 기록하나요? 음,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일 년 동안 내내 제 수업 시간에 영상을 보고 와서 혹은 최규동 선생님이 제시한 자료를 가지고 수행평가를 할 거예요. 그 수행평가, 수업 시간 중에 이루어진 수행평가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참여했는지, 어떠한 의견을 제시했는지를 정리해 가지고 학교생활기록부가 작성될 거니까, 학교생활기록부의 작성도 사실 걱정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수행평가의 결과물을 그대로 학교생활기록부에 반영하면 되는 거니까요. 아, 앞으로 모든 수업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아마 선글라스 끼고 나오게 될 거예요. 선글라스 끼는 이유는 일 번 뽀대, 이 번 간지, 삼 번 어, 연예인병. 자, 아무튼 선글라스 끼는 이유는 정말 의외로 되게 단순해요. 어, 제가 한 이십 년 전쯤에 어, 라식 수술을 했는데, 그때 라식 수술한 이후로 조금만 햇볕이 강해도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영상을 몇 번 찍어 봤는데 똥인상을 쓰는 거죠. 이러면 어, 훨씬 더 버벅대요. 그러니까 다른 이유 없이 조금만 눈이 부시면 저는 선글라스를 껴야 되는 사람이라서 어, 어쩔 수 없이 선글라스 끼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업 영상에서 선글라스 끼고 나와가지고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양해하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제 겨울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되게 따뜻하네. 한국사 수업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뿅.